자, 350번. 자, 부등식인데, 자, 1차 부등식이야. 주하나 잘 봐야 돼. 알았지? 자, x에 대한 부등식이 x제곱 x 플러스 1이 a x 마이너스 1 플러스 2a제곱 이렇게 있어. 얘가 해가 모든 실수래. 내가 얘기한 게 있어. 1차 부등식에서 해가 모든 실수라는 거는 부등식이 x가 있어야 될까 없어야 될까? X가 없어지면서 말이 되어야 하는 거야. 그러니까 부등식이 말이 되어야 된다는 거야. 알겠지? 그러니까 x는 어떻게 돼? x는 사라져야 되는 거야. 오케이? 자, 그럼 전개할게요. 전개하면서 우리 일반적인 부등식 풀듯이 x는 한쪽으로 이항하고 숫자는 한쪽으로 이항하는 식으로 좀 접근을 해볼게. 그러면 a제곱 x. 자, 여기서 전개하면 ax-a가 나와서 마이너스 ax로 가고요. 자, 오른쪽에 똑같이 플러스 빼야지 왜 이래. 자, 2a제곱 마이너스 a 마이너스 1 이렇게 쓸 수 있죠. 그지? 자, 쓰고 나면 자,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봐야 되는 건 뭐냐? x가 사라져야 돼. x가 사라져야 돼. x가 사라진다라는 건 얘네 둘의 뭐 계수가 a제곱 마이너스 ax, a제곱 마이너스 ax인데 얘가 뭐가 돼야 한다는 거야? 0이 되어야 된다라는 거야. 오케이? 그럼 0이 되는 거니까 a로 묶어서 a 빼기 1이 0 되니까 a가 뭐랑 뭐가 나올 수 있는 거야? 0과 1이 나올 수 있는 거야. 그치? 이해됐어? 그러면 이제 둘 중에 하나가 답인 건데, 자, 그 다음에 뭐가 돼야 돼? 이 부등식. 자, 이 둘 중에 하나 대입한 그 부등식이 말이 돼야 돼. 항상 성립해야 된다. 그래야지만 해가 모든 실수가 되는 거야. 알겠지? 자, 0 집어넣어봐. 0. 일단 0 집어넣으니까 왼쪽에 있는 변은 0이 될 거고 0 집어넣으니까 마이너스 1 되겠지? 자, 요게 말이 돼, 안 돼? 되죠? 말이 되니까 0은 되는 거야. 자, 이번에 1 넣어볼게. 1. 1 집어넣으면 좌변이 0이 되는 건 똑같아요. 자, 우변에 1 집어넣으니까 어떻게 돼? 2 빼기 1 빼기 1이니까 뭐가 돼? 0이 되네. 그죠? 0은 0보다 크다. 말이 돼요, 안 돼요? 안 되지. 말이 안 되잖아. 이건 안 되는 거야. 됐죠? 그래서 A가 뭐밖에 안 되는 거야? 0밖에 안 되는 거야. 그 값을 뭐라고 한다고? 그 값을 알파라고 한다고. 오케이? 자, 그 다음에 해가 존재하지 않는다는 건 방금 했던 요거야, 요거. 자, 똑같이 해가 없다는 거는 얘가 x가 없어지면서 말이 안 되면 그게 바로 해가 없는 애가 되는 거야. 알겠지? 그래서 알파 플러스 베타니까 답은 뭐다? 1이 되는 거야. 오케이?
해가 무수히 많다는 거는 x가 사라지면서 말이 된다. 해가 없다라는 건 x가 사라지면서 말이 안 돼야 되는 거야. 요렇게만 구분해도 굉장히 문제가 쉬워질 수 있어요. 알겠지? 자, 민서야 알겠어? 그러니까 이거 되게 키포인트야. 왜 후드를 집어쓰고 있을까? 왜? 약간 추워서 그래? 아, 그냥이야? 왜 모자 쓰고 있냐고, 새끼야. 모르겠어? 아, 모자 쓰는 것도 모른다. 자, 351번이에요. 나도 모르겠어. 왜 이렇게 모자를 쓰고 있는지. 자, x에 대한 부등식 a-bx가 a 플러스 2b보다 크거나 같다고 되어 있어. 근데 자, 요거에 해가 없대요. 해가 존재하지 않는데. 그러면 자, x가 있어야 돼, 없어야 돼? 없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얘가 뭐가 돼야 돼? x 앞에 게 0이 되니까 a랑 b랑 똑같은 거예요. 됐죠? 자, a랑 b랑 똑같은 거니까 잠깐만. 어디야 있을게요? 저기 들어가면 여기 S2로 들어가. 여기 들어가서 해. 자, 그러니까 해가 없다 했으니까 x가 없어져. 그지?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다시 오른쪽에도 집어넣을 거예요. 그럼 x가 없어졌지? 그럼 0이겠죠? 0 없으니까. 자, a다 b 넣어봐. 그러면 3b가 되겠죠? 그지? 됐어? 자, 얘가 말이 안 돼야 돼. 해가 없으니까. 말이 안 되려면 3b가 0보다 어때야 돼요? 그렇지. 얘가 지금 0보다 작거나 같다고 되는데 이게 말이 안 되려면 3b가 0보다 크면 되는 거예요. 그죠? 그럼 뭐가 된다면 b가 0보다 크단 얘기예요. 오케이? 됐니? 자, b가 0보다 크니까 당연히 a도 같은 a도 0보다 큰 수가 되겠죠. 그죠? 자, 이제 두 번째 식이 있어. 두 번째 식이 뭐냐면 2a 플러스 bx가 뭐보다 a 마이너스 b보다 크다라는 거야. 그러면 여기다가 뭘 집어넣으면 되는 거야? a는 b를 대입해요. 대입해. 그럼 뭐가 돼? 3bx가 0보다 큰 거죠. 됐죠? 자, 이제 이 부등식을 풀려면 앞에 있는 계수 뭐로 나눠야 돼? 3b로 나눠야겠지, 그지? 근데 3b가 지금 0보다 크다 그랬으니까 나누면 부등호의 방향이 안 바뀌어요. 그래서 x는 0보다 크다는 게 해가 되는 거야. 이해되니? 그러니까 이렇게 풀면 되는 거야. 알겠어? 조금 어렵나? 좀 추상적이라서 그런가? 자, 잘 정리해 놔요. 알았죠? 자, 다음은 355번.
355번 보면 자, 3x 빼기 4가 2x 플러스 1보다 작거나 같고 6x 마이너스 1이 2x 마이너스 3a보다 크거나 같은 연립부등식이 있습니다. 자, 이 연립부등식에서 정수의 개수가, 정수 x의 개수가 몇 개래? 몇 개? 5개. 자, 그러면 요거는 있는 그대로 풀어야 되는 거야. 무조건. 무조건 풀어야 돼. 왜?
저 책에 잘못된 것 같습니다.
갔다 와. 갔다 와. 갔다 오세요. 자, 다섯 개니까 둘 다 풀면 돼요. 풀어. 자, 2x 넘기니까 어떻게 돼? x가 마사 넘기니까 5보다 작거나 같은 거 됐죠? 그지? 그 다음 두 번째 것도 풀 거야. 2x 넘기니까 어떻게 돼요? 4x 넘어가니까 1-3a가 되고 x가 4분의 1-3a가 되는 거지. 그지? 자, 일단 두 개를 이제 두 개의 부등식을 우리가 수직선에다 표현을 해야 돼. 수직선에다 표현을 하면 우리가 저기 범위를 찾을 수 있어요. 해볼까요? 자, 봅시다. 자, 여기 5가 있어. 5보다 작거나 같은 거예요. 그쵸? 작거나 같은 거고. 자, 여기가 정수가 5개야. 그럼 5부터 출발해서 어디까지 들어가야 돼? 5, 4, 3, 2, 1. 5, 4, 3, 2, 1. 여기까지 이렇게가 다 들어가야 되는 거지. 그지? 0은 들어가면 돼, 안 돼? 0은 들어가면 안 되는 거예요. 5개니까. 그러면 이 숫자가 이상이죠. 여기 중간에 와야 되는 거지. 맞아, 아니야? 그죠? 자, 근데 얘가 이상이라 했으니까 0이 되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돼요. 1 이상이 되면 될까요? 안 될까요? 되겠죠? 그러니까 0보다 크고 4분의 1 마이너스 3a가 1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그죠? 민서야, 이해돼? 너 이해 안 되지? 돼? 어. 자, 모든 항에다 얼마 곱할까? 4 곱해요. 0보다 크고 1-3a가 4보다 작거나 같고, 자, 1을 빼줘. 다 빼줘. 그럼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a, 3. 됐죠? 그 다음 마3으로 나눠줘. 마이너스 3 나누면 부등의 방향 바뀌어요. 그래서 마이너스 1 이상 a가 3분의 1 미만이 돼서 요게 바로 범위가 되는 거야. 이해되니? 정리 잘 해봐요. 요거. 정리해봐 지금. 이거 좀 시간 걸리겠다. 정리해봐. 자, 356번.
자, 실수 AB에 대해서 A 빼기 B가 1이야. 그죠? 자, X에 대한 부등식, 자, A 빼기 2BX 그리고 2A 마이너스 5B 플러스 3의 해가, 아이고야, 뭐 이렇게 글씨가 이상하냐? 마이너스 5. 요거의 해가 X는 1 이상이야. 오. 자, 이게 어려워하는 게 맞아요. 어려워하는 게 맞는데, 자, 그럼 어떻게 할 거냐? 자, 봐봐. 자, 요걸 풀어야 돼. 자, 이거 풀 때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게 뭘까? 이거 풀 때. 뭐부터 해야 돼? 이거 풀 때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신경 쓰지 말고 이거 풀 때 어떻게 해줘? 어? 모르겠어? 나누면 되죠. 이 나눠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A-2b로 나눌 거야. 나누는데 나눴더니 결과가 이렇게 나왔죠. 그지? 그러면 A-2b가 양수야, 음수야? 그렇지, 음수야. 0보다 작은 거예요. 됐지? 이해돼요? 음수인 거야. 자, 음수가 됐으면, 자, 그러면 나눴어. 나누면 어떻게 돼요? X가 바뀌면서 A-2b분의 2A-5b 더하기 3이라고 둘 수 있죠. 이걸 푼 게 얘라 그랬으니까 여기에 있는 이 녀석과 이 녀석이 어떻게 돼야 되는 거야? 같아야 되겠지. 그지? 같은 거예요. 자, 그러면 같다고 했으니까 곱해서 2a-5b 플러스 3은 a 빼기 2b라고 같다고 둘 수 있죠. 맞아요? 그 다음 넘어가니까 a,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3b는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3이라는 식이 나오죠. 자, 위에 뭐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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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립하면 끝나는 거야. 빼. 뭐? 마이너스 2b는 마이너스 4. 그럼 b가 뭐가 되는 거야? 2가 되고요. A는 뭐가 되는 거야? 네, 3이 되겠죠. 더하니까 5. <laughs> 너 맞았어? 어떻게 풀었는데?
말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아, 하지마. <laughs> 나 열받으니까 하지마. 아, 김도윤이 진짜, 씨. 아, 진짜. 아, 진짜 김도윤이 진짜. 자, 빨리 정리해. 저거. 야, 생각보다 쉽지? 그러니까 방법만 알면 돼. 부등식 풀 때, 아, x 앞에 계수 나누는구나. 근데 음수면은 바꾼다. 양수면 안 바꾼다. 그것만 기억해서 하면 되는 거야.
이걸 기억해야죠.
어? 그거 기억하기. 야, 그거 기억하기 뭐가 어려워. 야, 2학년 때 배워서 우리 중학교 2학년 때 부등식 배웠던 거잖아.
아니, 기억이 안 나요.
아이고, 환장하겠네, 진짜. 아우, 진짜. 그러니까 열심히 해야지. 저도 도와드릴 거고, 여러분들도 노력해야 되고. 노력 없이 기억하는 거 없어, 주하나. 알지? 노력을 해야 기억을 하지. 야, 나도 이 정도의 미친놈이다. 자, 잠 미친놈부터 녹음됐는데? <laughs> 자, 121쪽에 4번, 6번. 자, 4번부터 봐.
자, 4번 보면 ax 플러스 x가 2a제곱 마이너스 4a 마이너스 6인데요. 자, 일단 우리가 1차 부등식 풀 때 결국에는 왼쪽에 x가 다 있으면 묶어줘야 돼. 자, 묶어주면 어떻게 돼요? A 더하기 1x가 되고, 자, 우변도 인수분해해주면 좋아. 우변도 인수분해할게. 자, 인수분해하면은 2aa 얼마? 저기 여기가 2, 9, 3 될 것 같은데? 그지? 마이너스 플러스네. 그죠? 그러면 2로 묶어서 a 플러스 1, a 마이너스 3으로 이렇게 만들 수가 있어. 요거 인수분해 할 수 있어야 돼. 알았지? 자, 그 다음에 볼 겁니다. 자, 어떤 거 볼 거냐면 a의 앞에 있는 요 x 앞에 있는 계수가 양수면은 나눠도 부등호가 안 바뀌고 음수면은 바뀌잖아. 그죠? 그걸 이용해야 돼서 첫 번째는 자, a 플러스 1이 0보다 크다. 즉 a가 마이너스 1보다 큰 경우. 자, 양수니까 나눴을 때 부등호의 방향이 바뀌어 안 바뀌어? 안 바뀌겠지? 그래서 얘 나누니까 약분 되겠지? 그지? 약분 돼서 2, 아 이거 이렇게 쓸게. 이렇게 전개해서 요거보다 작다. 됐죠? 그 다음 두 번째. 자, 두 번째는 a 플러스 1이 0보다 작을 때야. 그러니까 a가 마이너스 1보다 작아지는 거지. 나누게 되면, 나누면은 약분은 되지만 음수로 나눴으니까 부등호의 방향 반대로 바꿔서 x가 2의 마이너스 6보다 크다. 됐지? 됐어? 어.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마지막 한 번 더 해야 돼. 세 번째. 자, 어떤 거냐면, 자, a가 얼마일 때? 마이너스일 때. 그러니까 얘가 0이 될 때야, 0. 자, 대입하면 어떻게 돼요? 0. 우변도 0이 되죠? 자, 이거 말이 돼, 안 돼?
안 돼요.
말이 안 되지. 말이 안 되면 뭐라 해서 해가 있다, 없어, 없다 했어? 없다. 해가 없다. 이렇게 총 세 가지 쓰셔야 되는 거예요. 답을 쓸 때. 알았지? 이해되죠? 자,
답을.
이게 답이야. 1, 2, 3 쓰고 요 범위 쓰고 요 범위 쓰고 요렇게 답을 쓰면 되는 거야. 이렇게 답을 쓰면 되는 거야. 세 가지. 알겠니? 이렇게 답 쓰는 거야. 자, 그럼 6번도 마찬가지. 6번도 봐요. 자, 6번도 똑같이 자, ax 플러스 자, 2, 6 마이너스 a 3, a 플러스 4죠. 그죠? 자, 뭐 해줘야 돼? 전개야. 다 넘겨 전개해. Ax가 자, 여기는 3a 플러스 12 마이너스 12 플러스 2a 됐죠? 그럼 어떻게 돼? 없어지고 ax가 몇 a? 5a가 되는 거지. 됐지? 요도 똑같이 첫 번째 무슨 경우? A가 0보다 큰 경우. 나누면 부등호의 방향이 바뀌지가 않으니까 5보다 작거나 같다. 두 번째, a가 0보다 작은 경우. 음수니까 부등호의 방향이 반대로 바뀌어서 5보다 크거나 같다. 그죠? 자, 세 번째.
A가 1인 경우, A가 0인 경우, A가 0인 경우. 자, 0이면 0, 0, 돼, 안 돼? 그래서 모든 실수. 이렇게 세 가지 경우 나눠서 쓰면 되는 거야. 알았지? 좋아요. 이거 정리하고. 자, 간디. 자, 다음은 128쪽에 19번. 아, 야, 이건 <laughs> 그림을 그려야 된다. 아, 이거 그림 그려야 된다. 이 녀석들아, <laughs> 그림을 그려야 된다. 비상. <laughs> 아이고, 씨, 그림을 그려야 된다. 어떻게 그려야 돼? 자, 여기가 C, 여기가 D, 여기가 E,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가 B, 여기가 A. 됐지? 이렇게. 대충 알아봐라. <laughs> 자, 밑에 여기 2차 함수가 y는 fx, 그리고 1차 함수가 y는 gx. 야, 주하나 이거 어제 했던 건데 기억나냐? 어저께 했던 건데? 너 기억 안 나지? 찼으니까요! 찼으니까 기억이 안 나겠죠? 자, 1번 뭐야, 1번. Fx가 0보다 큰 거야. 자, fx가 0보다 크면 fx만 보면 돼, fx만. 여러분들 눈에는 두 개 다 보이겠지만 fx는 2차 함수니까 0보다 큰 거니까 여기가 되겠지, 그지? 그럼 뭐부터 뭐까지야? B부터 어디까지? C까지가 되는 거야. 됐어? 이해돼, 안 돼? 되지? 그 다음 이번에 두 번째. 2번은 뭐야? GX가 0보다 작은 경우. GX는 직선만 봐, 직선. 직선이 0보다 작은 거니까 여기죠. 맞아, 아니야? 그지? 그래서 x가 뭐보다 작은 거야? X가 2보다 작은 거야. 요렇게. 그러니까 그래프에, 그러니까 x축보다 위에 밑에 요것만 잘 따지면 돼요. 자, 3번. 자, 3번은 어때? 3번은 fx가 gx보다 크거나 같다. 자, 누가 더 위에 있다는 뜻이야? 누가 더? Fx가 더 위에 있는 거야. 그러면 같아지는 여기가 바로 경계점이 되는 거야. 그죠? Fx가 더 위에 있는 거니까 어디가 될까? 요렇게가 되지 않아? 요렇게 더 fx가 gx보다 위에 있잖아. 위에 있잖아. 그지? 그래서 범위가 a보다 크고 x가 d보다 작은 범위에 있는 거야. 아, 근데 는이 있잖아? 는 있으면 는 집어넣으면 돼. 이렇게 는 집어넣으면 돼요. 이해돼, 안 돼? 돼? 됐어? 오케이. 자, 이번에 4번. 자, 4번은 이제 거꾸로 돼 있죠? 누가 더 위에 있는 거야?
gx가 더 위에 있어. Gx가. 자, gx가 더 위에 있다는 건 직선이 더 위에 있는 거니까, 자, 여기서 이렇게 내려가잖아. 자, 이거 반대가 반대. 반대 지금 어디? 여기랑 여기가 되는 거 아니야? 그죠? 그러니까 얘 a보다 작은 쪽에서 직선이 더 위에 있잖아. 그죠? 그래서 x가 a보다 작거나 또는 자, 뭐 d보다 오른쪽 가니까 얘가 더 위에 있잖아. 이 부분보다. 그죠? 그래서 x가 d보다 커지는 경우가 되는 거야. 이거 반대로 꺾어버린 거야. 이해됐지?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131쪽에 23의 7번. 그 모를 것 같다고 했던 그 문제예요. 도윤아, 알겠지?
네네.
너 인수분해 할 줄 모르니?
아니요?
근데 왜 그래? 아, 그냥 딱 보기에 그냥 좀 숫자가 커 보이네. 흥, 질문해야겠다? 이런 거야? <laughs> 자, 야, 얘가 이 2차 부등식 푼다는 건데, 자, 이거 인수분해가, 일단 루트 씌워봐. 3x, 그죠? 루트 씌워봐. 5 됐죠? 곱하면 얼마 나와? 2배 하면 얘 나와 안 나와? 나오잖아. 그럼 완전 제곱식 되는 거야. 어떻게? 3x-5의 제곱이 0보다 작거나 같다는 거야. 됐지? 그럼 이건 몇 차? 2차인데 완전 제곱식 됐어. 그러면 x축과 이렇게 접하는 그런 식의 2차 함수가 되는 거야. 요 점이 뭔데? 요 점이 3분의 5가 되는 거지. 그지? 근데 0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어디 해줘야 되는 거야? 밑에, 밑에, 밑에. 근데 경계점이 포함이 되어 있으니까 자, 작거나 같은 거니까 x가 뭐가 되는겨? 예, 3분의 5가 되는 거예요. 주하나 들려? 보여? 안 보여? 딴짓했잖아.
보이죠?
보이긴 보이지. 이게 되냐고 임마.
아니, 뭘.
아, 그러니까 방금 설명할 때 왜 딴짓해?
아니, 봤어. 들었어요.
아, 그러니까 완전 제곱식이라서 접한다고요. 완전 제곱식이 되면 x축과 접하는 2차 함수야. 근데 0보다 작거나 같은 범위인데 0보다 작은 쪽엔 그래프가 없잖아.
네.
그럼 0이 되는 그것만 해가 되는 거라고요. 범위 안에 들어가는 그 그래프의 그 범위, x에 해당하는 범위, 그게 바로 해가 되는데 밑에 해당하는 그래프가 없잖아. 0밖에 없는 거, 요거밖에 없는 거라고. 그래서 2점밖에 안 된다고. 그래프가 있는 범위만 찾는 거야. 자, 132쪽에 24-2번. 24에 2번. X제곱 자, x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15. 그것이 0보다 작다. 자, 이거 인수분해 돼, 안 돼? 뭐 3, 5 안 되잖아. 뭐 3, 5로 6을 표현할 수 있니? 없잖아, 그죠? 자, 그러면 판별식 D를 써봐야 돼. 자, 판별식 D는 자, 뭐 짝수 판별식 쓸까요? 자, B'의 제곱 9 마이너스 AC니까 마이너스 6이라서 0보다 작네, 그죠? 자, 판별식 D가 0보다 작다라는 건 그래프가 둥둥 떠 있다는 거예요. X축과의 교점이 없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0보다 작다 그랬으니까 0보다 작은 쪽에 그래프가 있어요, 없어요? 없죠? 이건 해가 없는 거예요. 해가 없다 쓰시면 돼요. 알겠지? 이렇게 해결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빨리 정리하고. 자, 보세요. 오, 못 떨어지는 소리 나는데? 아, 됐어. 자, 378번. 자, 본교재 200쪽. 주하나 잘 봐야 돼. 너 어제 마지막 봤던 건데 그때 살짝 잠을 갔다 왔었어. 그지? 자, 보세요. 자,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x제곱 더하기 mx 더하기 m이 마이너스 3보다 항상 커야 돼. 그럼 부등식으로 표현하면은 요렇게 되는 거잖아. 그지? 그럼 얘가 항상 성립하다는 거야. 그죠? 자, 이항해요. 다 이항해. 그러면 자, 모든 실수 x에서 x제곱 플러스 mx 플러스 m 더하기 3이 0보다 크다는 거잖아. 그지? 그러면 모든 x의 범위에서 항상 0보다 큰 쪽에 있어야 되는 거야. 0보다 크다는 건 2차 함수가, 자, 그래프가 자, 1번, 2번, 3번 몇 번이야? 항상 0보다 커지려면 몇 번?
1번.
그렇지, 1번이 되는 거야. 왜 아무도 대답을 안 하는 거야? 다 알아서 그런 거야?
다 알죠.
뻥치지 마. <laughs> 어제 살짝 졸았던 티벤 여우씨만 잘 얘기하고 있네. 어? 너 졸지 마. 알았어? 어? 자, 아무튼 그러니까 둥둥 떠 있어야 돼. 둥둥 떠 있어야 돼. 어? 둥둥 떠 있어야 돼. 어. 자, 그럼 둥둥 떠 있어야 되니까 어? 둥둥 뜬다는 건 무슨 뜻일까요?
그러게요.
그러게, 무중력. 그렇지. 막 이렇게 막 뭐더라? 이렇게 막 이렇게 하면 뭐 이렇게 공중부양할 수 있다는 뭐 그런 허경영 씨가 있긴 한데, 자, 그건 됐고, 자, 판별식 D가 0보다 작아야 되는 거야. 둥둥 뜰 조건은. 왜? X축과의 교점이 없잖아. 교점이 없으려면 판별식 D가 0보다 작아져야 되는 거니까, 자, D를 쓰니까 뭐의 제곱? B의 제곱 마이너스 4 m 플러스 3이 0보다 작아져야 된다는 거야. 이해돼요?
자, 그러면 전개해주니까 m제곱 마이너스 4m 마이너스 12가 0보다 작은 거예요. 그죠? 요건 다시 또 m에 대한 2차 부등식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m 빼기 6, m 플러스 2가 0보다 작은 거야. 그지? 그래서 요거 그려서 x절편 써주면 된다 했었죠? 주하나 x절편 쓰는 거야. 인수분해해서. 그리고 0보다 작은 거니까 밑에 여기 색칠에 답은 그래서 마이너스 2보다 크고 6보다 작은 범위가 나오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해됐어? 조금 기억이 나는 것 같아? 어? 기억나야 돼. 민서야 기억나야 돼. 알겠지? 기억나야 돼. 어? 자, 380번. 자, 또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이것도 똑같이 가는 거야. Mx제곱 더하기 mx 플러스 1이 0보다 큰 게 항상 성립해야 돼. 항상. 헉! 요도 약간 느낌 오잖아. 느낌이 오잖아. 느낌 오잖아. 뭐야? 0보다 커야 돼. 어때야 돼? 위로 볼록이야, 아래로 볼록이야? 야, 이거여야 될까? 이거여야 될까?
첫 번째.
첫 번째 거일 가능성이 높죠. 왜냐하면 자, 이렇게 돼버리면 내가 선을 x축을 어디다 긋든지 간에 밑으로 내려오는 게 생겨버려. 그럼 항상 0보다 크다는 거에 말에 위배가 되겠죠. 안 되는 거라고. 오케이? 아, 그러면 얘가 m이 항상 0보다 커야지만 얘가 항상 0보다 크게 이렇게 돼야 되는 거잖아. 그죠? 항상 0보다 큰 쪽에만 있어야 되니까. 그래서 위로 아래로 볼록이어야 되는 거고 판별식 d가 0보다 작아져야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d 써보자. D. 자, 뭐의 제곱? B의 제곱 마이너스 4ac가 0보다 작아야 되는 거야. 오케이? 그럼 뭐로 묶을 수 있어? M으로 묶어, 이렇게. 그리고 또 m에 대한 또 2차 부등식 풀면 돼요. 0, 4. 어디? 민서야, 어디? 어디 칠할까? 여기하고 얘기하고 싶었, 여기라고 얘기하고 싶었던 거지, 그지? 그렇게 믿을게. 이런 뒤질랜드 얘기하지, 시켜. 자, 그래서 뭐부터 뭐까지야? 0부터 어디까지? 4까지야, 그지? 근데 요 범위를 만족하면서 얘를 만족하는 거니까, 아, 쏙 들어가니까 얘가 해가 되겠다, 그죠? 자, 나 하나 더 해야 돼. 얼마? 하나 더 해야 돼. 바로 m에다 0 집어넣어요. 그러니까 지금 m에다 m이 0보다 클 때는 된다고 했는데 m은 0보다 작은 거는 안 된다고 했어. 그죠? 그럼 나머지 하나는 m이 0인 것도 넣어봐야 돼요. 꼭이야. 알았지? m 0인 거 넣어봐야 돼. 0 집어넣으세요. 0, 0 하고 뭐? 말 돼, 안 돼? 돼. 그럼 m도 0이 되는 거야. 이렇게 되는 거야.
마지막에 그 하나 남은 것만 잘해. 알겠지? 뭐 하라 뭐 하라 하나 남은 거 잘하라고. 오케이? 됐어 안 됐어? 됐지? 빨리 정리해. 정리해놔 빨리. 안 푸는 사람 빨리 정리해.
그러면 왼쪽이 0이 아니면 안 해도 돼요.
뭐 어디가?
맨 저 해에서 왼쪽이 0이 아니면 안 해도 돼요.
0이 아닌 경우 있냐고?
0이 아니면 안 해도 되죠.
그치? 그러니까 0을 넣었을 때가 성립이 안 되면 그땐 제외하는 거야. 0을 넣었을 때 성립이 되니까 얘도 된다고 하셔 넣은 거야. 안 되면 안 넣어야 되는 거야. 알겠지? 빨리 정리해.